안녕하세요. 가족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계신 전국의 모든 가장님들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마흔두 살 와이프, 열한 살 딸, 네 살 아들 을 케어하고 있는 마흔여섯 살 팔십 년생 원숭이띠 업업 전업가장입니다. 회사를 때려치고 마흔 살이 되던 이천십구 년부터 맨땅에 헤딩을 하며 주식시장에 전업으로 뛰어들어 오 년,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약 일 년 팔 개월 주식시장과 멀어졌다 십일월부터 다시 주식 전업에 목숨을 걸어보고자 돌아왔습니다.
또는 이렇게 여러분 들으시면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삼성전자와 비슷하거나 역전될 수 있다고 막 하는 사람도 있어요.
주식시장과 잠시 멀어졌던 이유는 우선 생활비 대비 큰 수익을 내지 못했고요. 결정적인 한방은 이천이십삼 년 어머니께서 사기를 된통 맞으셔서 연쇄적으로 큰 목돈이 들어가는 바람에 주식을 할 수 있는 자금이 없었습니다.
너 내가 퇴직금 건드리지 말라고 말했잖아. 상가로 수익 내는 게 쉬운 줄 알아? 원수가 있거든 주저하지 말고 상가 분양권 권해라. 너 그런 말 괜히 생긴 줄 알아?
생활비는 숨만 쉬어도 나가는지라 투잡, 쓰리잡, 주 칠 일 맞벌이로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느라 작년보다는 상황이 조금 나아져 친구에게 빌린 오백만 원으로 증시 최고점인 십일월 주식을 다시 시작. 투잡, 쓰리잡, 주 칠 일 잡부 인생은 몸을 갉아먹을 뿐 전혀 미래지향적이지 않더라고요. 그럼 주식 단타는 미래지향적이냐?
Sure, why not?
경제활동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, 월급쟁이, 사업, 자영업, 주식 단타 전업 중 가장 쉬운 것이 월급쟁이. 그러나 한정적이고요. 사업, 자영업, 주식 단타 전업 중 외부 변수에 크게 휘둘리지 않고 기술을 익히고 경험이 쌓이면서 내 머리, 내 마음, 내 손가락, 나 자신만 컨트롤하면 수익의 한계가 없이 위로 무궁무진하게 열려있는 바로 그것, 주식.
Very difficult.
세상에 쉬운 일은 없지만 사업, 자영업, 주식 단타 전업, 노동소득 중 가장 미래지향적인 업은 업, 업, 주식 단타 전업입니다. 그래서 주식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
고점을 끝내러 왔냐 이 새끼야.
한 번 주식인은 영원한 주식인. 주식에 살고 주식에 죽는다. 주생주사.
나는 천 가지 발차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섭지 않다. 하지만 한 가지 발차기를 천 번 연습한 사람은 무섭다.
한 가지 매매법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천 번 이상 연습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비중을 서서히 늘려볼 계획입니다.
Everyone's got a plan until they get punched in the mouth.